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마니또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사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마니마니 광마니입니다. 여기는 인천 화평동 냉면거리입니다. 아, 냉면집이 한 진짜 열 개 넘네요. 괜히 화평동 냉면거리가 아닙니다. 기분 좋아요. 지금 날씨도 좋고. 제가 갈 곳은요, 여러분 수박냉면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수박냉면? 수박통에 냉면을 같이 준다는 냉면집이 있어서 제가 부랴부랴 인천까지 기차를 타고 이렇게 왔습니다. 수박냉면이 파는 일미 화평동 냉면 앞에 왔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광마니
여기는 방으로 가도 돼요, 이모님? 아, 감사드려요. 가게 좀 찍어도 되죠? 아, 영광입니다. <laughs>
광마니
뿌이, 뿌이. 이모님, 저 주문 좀 할게요.
네. 네.
어, 저 수박냉면이랑 여기 부추냉면?
네.
아, 부추만두?
부추만두. 예.
갈비만두.
그렇게.
네, 수박냉면, 부추만두, 갈비만두. 보니까 냉면 수박은 혼자서 드시는 것 같고 수박냉면은 두 명이서 먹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수박냉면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냉면거리가 엄청 활성화돼 있어서 그런지 냉면집이 엄청 많네요. 진짜 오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일단 먹을 때 모자를 돌려 쓰겠습니다. 와, 배지도 다를까? 어, 뭐 나온다. 아, 이거 여기 몇 년 됐어요?
저 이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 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이거 수박냉면 덜어먹는 데인가 보다.
아니, 수박에 수박 판에 놓는 거.
아, 정말. 아, 여기다가?
예, 예. 예.
음. 일단 여러분, 갓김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냉면 육수 나왔습니다. 식초, 짭짜름. 여기 만두 찍어 먹는 간장도 주셨어요. 지금 시각은 여섯 시 반입니다. 슬슬 저녁 드시러 오시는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이야, 이건 조심조심.
네.
어우씨, 비주얼 대박.
음, 네. 저 아까 저기가 저걸로 여기다 놓고 요 가장자리에 있는 숟가락으로 수박을 먼저 파서 이렇게 내놓으세요.
예. 예. 아, 냉면 비벼.
그래서 공간을 넓힌 다음에 잘라가지고 비벼서 잘 비벼서 혹시 다대기 부족하면 요거 더 넣으시고 드실 때 냉면만 드시지 말고 수박하고 같이 이렇게 싸서 드셔보세요.
아, 예. 아.
그러면 수박 맛도 나고 냉면 맛도 나고 그러니까 그래서 잘 찍으세요.
네, 감사해요, 이모님.
네.
뜨거우니까 조심.
자, 요거는 갈비, 요거는 부추만두예요.
어,
예.
감사해요.
네.
그 살이 부족하면 추가 주문하면 되죠.
네네네.
살이 얼마예요?
살이 아니에요. 혼자 드실 경우에는 그냥 드려.
네. 아, 정말요?
근데 저 돈 받는 거는 두 분이서 드실 때.
네. 아, 정말.
네, 예.
아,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여러분 감사히 잘 먹을게요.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일단 저는 부추만두부터. <laughs> 아, 신세계를 발견. 아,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일단 수저로 파랬어. 새, 수박을. 어. 수박을 파서 덜고, 그러면 냉면 비빌 공간이 생길 거 아니에요. 이모님, 이거 일단 수박을 파서 여기다 덜어놓는 거죠?
네. 네.
맞죠?
네. 네.
냉면을 옮기는 게 아니라 수박을, 아, 수박을 일단 파서 옮겨야 돼.
아, 냉면을 옮기라는 게 수박을 옮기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네. 이게, 이게, 이게 더 잘 파여져요.
촌놈이라서. 그래요?
그거보다, 나무보다.
그럴까?
예, 이게 더 잘 돼요.
그럴게요. 예. 아, 그러네. 역시 어른 말은 들어야 돼. 뭐 파면서 한 입도 먹어보고.
그리고 냉면 밑에 수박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그걸 파서 이렇게 하다 보면 밑에 물이 많이 나와요. 예, 예.
아,
나중에 그 물 많이 나오는 거 그냥 이렇게 떠먹어도 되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그렇게 활용하셔요.
아. <laughs> 라고 이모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 슬슬 진짜 생기고 있어요. 아, 근데 수박이 너무 맛있다. 음. 아, 수박 진짜 예술이다. 이게 보니까 양념장이랑 수박이랑 단짠에 왔다 갔다 거리면서 입맛을 엄청 돋구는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어느 정도 이제 막 수박 많이 팠어요 제가 지금. 아 근데 수박이 속에 엄청 많네 아직도. 이거 애인이랑 같이 파먹으면 재밌겠네. 근데 없네요. 일단 전 한 번만 자를게요. 그리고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양념장을 좀만 더 넣고 그 사이에 부추만두. 음. 아, 부추만두 맛있어. 음. 우와, 냉면 되게 맛있네요. 이게 냉면 면 자체가 맛있네. 아, 풀지 마. 이거 갓김치예요. 갈비만두. 음. 와, 완전 완성. 그거 있잖아요. 냉면이랑 만두랑 싸먹는 거. 그 똑같아. 음, 똑같지? 음. 갈비만두 하나 얹고 냉면 얹어서 싸먹는 거죠. 아, 말도 안 된다 이거. 싸서 먹고 수박 한 입 먹으면 아. 부추만두 이게 갓김치랑 어울려요. 음. 냉면장이 새콤하니까 수박이 가져다주는 달콤함이 더 배가 됩니다. 갈비만두 예술. 전 어렸을 때부터 만두는 두 개씩 먹는 거라고 배웠습니다.
음. 어느 정도 밑에가 보이면은 더 팍팍 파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오렌지 주스 소스가 뭔 소린지 알 것 같아요. 향긋한 오렌지 향이 있어요, 확실히. 음. 아, 수박 엄청 많네, 속에. 음. 어릴 때 수박 먹을 때 빨간색 다 안 먹으면 혼났는데. 그러니까 어느새 수박을 다 긁어냈어요, 제가. 그러면 이제 냉면을 다 먹고 사리를 추가를 해먹는 거죠. 음. 와. 부추만두 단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갈비만두 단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아, 오면서 땀 엄청 흘렸는데 하나도 안 덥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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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님, 저 갈비만두 한 판이랑 사리 좀 더 주세요. 사리요? 이모님 잘 먹을게요.
네.
사리. 비네, 사리를 냉면 수박속에 넣어 먹는 겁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건 내가 가져갈게요.
여기 얹어주세요.
<laughs> 어, 그래요. 자.
이건 최고. 이거 김치 좀 더 부탁드려도 돼요? 감사해요. 이렇게 놔야지 잘 보일 것 같다. 첫 번째보다 두 번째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첫 번째는 수박의 소를 파내느라고 굉장히 애를 먹었는데, 아, 이건 두 번째 진리다. 제가 앞치마를 하고 올게요. 후루룩 하려면 튈 것 같아요, 좀.
짠. 막 썸네일 찍고 음식 찍고 막 그러면 초반에 살짝 면이 굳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나왔으니까 진짜 맛있을 거예요. 냉면이 좀 달라요. 칠향이 좀 더 향긋하고요. 엄청 쫄깃쫄깃합니다. 진짜로. 와. 두 번째가 더 맛있다. 이모님, 사리 하나만 더 주세요.
뭐 살이요?
예.
어,
아무래도 사리 하나 더 먹어야 돼요. 너무 맛있어요.
어, 더 먹어야 되겠어요?
예.
네.
<laughs> 추가금 드리더라도 진짜.
그냥 보통 주면 되죠?
아니에요, 이모님 많이 주셔도 돼요. 음. 와. 이거 다 먹으면 그때쯤 사리 하나가 더 올 겁니다. 음. 끝내준다, 끝내줘. 이모님 잘 먹을게요. 세 번째. 와. 근데 이거 첫 번째보다 두 번째보다 세 번째가 제일 많네. 아, 제 생각에는 이 세 번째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밑에 국물도 자박자박하고, 이거 집에서 비빔냉면이랑 수박이랑 같이 해 드셔도 비슷한 맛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에 오렌지 주스를 좀 넣어 보십시오. 진짜예요, 여러분들. 갈비만두, 갓김치, 냉면, 삼합.
음. 한 번 더. 갈비만두, 갓김치, 냉면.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네요, 냉면. 음.
와우.
한 번 더. 아, 진짜 맛있다. 갈비만두, 갓김치, 냉면. 음. 와, 역시. 마지막 갈비만두 한 입. 아, 그릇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인천, 어머니 여기가 중구예요, 동구예요?
어, 동구.
동구!
동구.
동구! 알겠습니다. 오늘은 인천 동구에 위치한 화평동 냉면거리에 있는 일미 냉면에 와서 수박냉면 잘 먹고 갑니다. 일단은 수박냉면이 있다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고, 냉면거리가 있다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고, 냉면을 이렇게 <laughs> 맛있게 먹고 갈 수도 있구나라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예전에 여기 보시면은 여긴가?
여기 보시면은 영등포에 함흥냉면집이 있는데 거기와는 다른 맛있음이었어요. 시원함의 절정이네요, 진짜. 저 기분이 너무 좋아요. 맛있게 먹고 와가지고 사리도 세 번이나 추가했으면 맛있는 거죠. 여러분 그럼 감사히 잘 먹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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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가요.
<laughs> 아이고, 혼자서 그냥 이렇게 많이 먹어가지고 어떻게. 만두 세 개에다 수박이네.
네, 사리라도 두 번 추가했으니까 한 번 더 받으세요. 아이, 받으세요. 이모님, 제 채널 알려드리고 갈게요.
응.
유튜브 보세요?
어, 유튜브 가끔 봐요. 들어가면 되잖아.
이거 채널 이름 광만이고요.
네, 어, 그래요.
제 이름이랑 전화번호인데 올라오면은 뭐 별 문제 없을 거예요.
어,
너무 맛있게 먹어서 제가.
네, 그래요. 고마워요.
이모님 안녕.
네.
하나 둘 셋 하면 뿅 한 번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뿅.
뿅. <laughs> 가세요.
고맙습니다. 이모님 잘 먹었어요. 네. 제가 머리가 커서 이거 잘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광마니.